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최신 버전에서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사과들, 오늘 신기한 사과 네 종류를 만들어 볼 건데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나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나와. 뭘 안녕하세요. 자, 오늘 늑이랑 같이 해볼 건데 제가 미리 좀 준비를 해놨어요. 오늘 사과 만들 거 새로운 조합법들입니다.
우와.
음.
우와 인챈트 병 다이아에 기본템.
<clears throat> 자, 일단 여기 기본템이 있거든요. 기본템. 뭐야? 아! 여기 내가, 내가 두 개 넣어놨는데 왜 하나밖에 없지? 뭐야, 가져가셨어요? 미리?
네.
사과하세요, 빨리.
여기 사과 여기 이걸로 해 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한번 봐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또 기본템이 있거든요. 열어보세요.
와!
자, 이렇게 여러분 인챈트병하고 기본 사과는 기본으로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일로 와봐.
이거 뭐예요? 금?
이거는 저 이 사과, 새로운 사과들을 만들 수 있는 특수 제작대.
오.
자, 그럼 우리가 어, 뭘 구해야 되냐면요.
아 여기서 만드는구나.
일단은 사과랑 경험치병은 있으니까 황금 사과를 만들 금, 그리고 다이아 네 개, 그리고 이게 이거 김치, 어, 이거 좀비 잡으면 나오는 썩은 고기, 이거를 구해올 거예요.
김치.
자, 그럼 가봅시다. 일단 동굴 갑시다.
아 좋아요.
동굴. 저희 동굴 갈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동굴, 동굴 어딨니? 동굴, 동굴. 자, 여기 동굴이 없나? 아! 여기 다 이 물밖에 없냐?
이런 이런 평 이런 평화에다 시작하면 어떡해요.
<laughs> 자, 찾아보죠. 그리고 나무 빨리 캤잖아요, 저희.
나무요?
네. 야, 진짜 동굴이 없어? 어, 저 뭐야? 어, 뭐 새로운 게 있네?
아 동굴이 아 동굴
저 뭐죠? 어. <clears throat>
아마겟돈?
아, 아마겟돈, 아마겟돈이 뭐야? 어, 동굴이다, 뭐, 동굴이다. 저기 동굴, 동굴. 잠깐만, 여기도 있네. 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굴 좋은데, 여기? 누가?
네. 동굴 좋아요.
어, 오랜만에 우리 좋은 동굴 만나서 우리 맨날 나쁜 동굴 만났잖아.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철.
아, 철은, 어.
철이 한 곳 예. 한 곳에 스무 개 있는데요?
아니, 철이 중요한 게, 어, 너 여기 있구나.
이거 보세요. 어.
아, 철이 어떻게 한 곳에 스무 개가 있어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
와, 뭐야?
<gasps>
자, 일단은 제가 철 굽고. 금, 금.
여기도 있네.
<clears throat> 야, 동굴이 엄청 좋아, 여기.
금?
협곡! 협곡 아니야, 협곡 아니야.
협곡.
근데 더 좋아, 더 좋아. 자, 금이, 어, 금 여기 있다! 금 발견.
야 이거 오랜만에 동굴 오니 예.
어, 오늘 순조로운데요, 저희? 어, 얼마만이야, 이런 거.
아주 좋아요.
자, 아주 좋구요.
자,
여기 다이아가 있어?
근데 이, 저희가 저번에 그 물고기로 황금사과 만들기 했었잖아요. 기억나요?
예. 물고기 잉어킹.
어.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제 유튜브 일정상 이게 물고기가 올라갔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물고기 다음날 바로 올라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분들은 연속으로 지금 이틀 동안 사과 특집을 보고 계시네요.
아. 야 사과 사과 이제 먹으시겠네.
<laughs> 어, 어, 여러분들. 자, 어, 이게 의도치 않게 사과 특집이 돼버렸네.
사과 사과 땡기겠네 이제.
어, 근데 여기 cobblestone이 있는 걸 봐서 느기가 한번 왔다 갔네요.
제가 막아 놨어요 갔던 길은.
아, 그러네. 막, 막혀있네, 여기.
<laughs>
<laughs> 한번 더 가볼까? 아, 이게 철만 많아, 동굴이. 어, 일자, 일자로 파기.
예 용암 소리가 들려서
어, 그래? 어, 진짜. 용암 소리 들린다.
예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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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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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아! 아!
아.
아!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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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laughs>
아, 진짜, 주, 진짜 죽을 뻔. 위로 파면 돼요.
어 나왔다.
왔어, 왔어. 자, 이거 혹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인벤토리 세이브 하고요. 근데 여기 동굴이 아닌, 어, 저쪽 가면 동굴인가?
여기 나가는 길이다.
자, 올라가.
와 이거 뭐야? 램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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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좀비가 좀비가 꼬꼬 타고 있어요. 꼬꼬.
어, 뭐야?
<laughs>
어, 오케이. 하나 얻었고. 김치 몇 개 있어요?
김치 한 개.
한 개?
예.
나도 한 개.
어 엔더맨이다.
자, 우리 일단 동굴을 엔더맨 쳐다보면 안 돼. 거기 갔던 데일걸?
예 갔던 데예요.
음, 아, 여기 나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땐. 자, 나가서 다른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야, 동굴 너무 안 나오는데?
여기 어! 이거 뭔가 큰데?
찾았어?
여기 뭔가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여기, 여기.
아, 이거 뭐야 이게?
아 뭐야, 뭐야 들어가!
아, 어, 어, 여러분들 새로운 곳을 발견했어요.
<laughs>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마크 하면서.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폐광 폐광도 아닌데 뭐죠?
아, 폐광이 왜 이, 이렇게 생겼어?
<laughs> 어 신기하네.
아, 네, 좀비 있어요, 좀비 있어요.
어 폐광, 폐광, 폐광 옆에. 일로 오세요.
음.
엄청 커. 야 여기서
어, 오케이. 김치 하나 얻었고. 아, 칼 하나 만들어야겠다.
저희 나중에 봐요.
김치 몇 개예요?
한 개, 한 개, 한 개.
아직도 한 개밖에 없으세요?
아 둘이야 보여야죠. 어 진짜.
좀비 엄청 많은데 여기?
어 진짜.
금. 금 나와줘, 금. 금 나와줘 빨리.
나와라.
아, 뭔가 여기 엄청 뭐가 많을 것 같아. 근데 진짜
예 진짜 많아요.
지금 아마 여기가 어, 편집이 돼가지고 좀 시간이 단축됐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근데 저희는 지금 동굴에 이십 분째 갇혀있고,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요? 이십 분?
<laughs> 예. <laughs> 지금 꽤 오랫동안 갇혀있어요, 동굴에. 지금 이게 사과 특집인지 아니면 동굴 특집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저희는 어, 동굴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항상 저를 가두시는 램램씨.
<laughs> 또 복수하실 거예요?
예.
<laughs> 조만간 복수 영상은 또 올라오겠네요. 괴롭히기 영상. 아, 아 잠깐만. 내려가는 게 어디야? 저로 가볼까? <clears throat> 내려가는 거 일단 발견.
저한테 오시면
네, 일단 그쪽으로 가고 있긴 해요. 이름표 보이는 곳. 되게 멀리 가셨네요.
어 어 여기가 아 이거 아 용암이 싹 이게 사라지면 이거 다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와. 어, 다이아 여기 있네! 밑에!
예?
뭐야! 이 바보야! 여기 있잖아!
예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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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다이아! 여기 있었네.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이 멍청아!
와. 와. 오.
이거.
어. 이거 이거 물 이걸로 막죠. 예 막았어요 물.
아, 설마 하나밖에 없어? 근데 하나밖에 없어요. 어차피 세 개 더, 더 얻어야 돼.
아.
근데, 와, 근데 어떻게 다이아를, 어, 금 여기 있네.
실화야?
금 캤어요? 그럼 제가 캘게요, 그냥.
네.
금 끝.
다 캤어요, 다 캤어요.
음, 그 고기, 어.
여기랑 여기랑.
고기도 두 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 고기 두 개에 다이아 세 개. 어, 근데 여기 진짜 뭔가 있을 것 같아요. 확인만 한번 해볼까? 있나 없나?
있어요?
아니요, 여기 어차피 용암 없어도 다이아 없어요.
아.
어, 진짜 없어.
주변에도 아 싹 다 싹 다 없나요? 이거 옮길까요?
여기 주변에도 없어요.
아 오케이 옮길게요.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새로운 동굴에 와 있습니다. 재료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
진짜 하늘의 별 따기.
어, 진짜 하늘이 별따기급이야.
예. 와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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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빨리 오세요.
<laughs>
아.
어, 또 설마 또 하나야?
아. 하 아 한 개? 아. 아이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저희?
<laughs> 장,
<laughs> 아니 아 예 이거 장난인데 이거.
아, 장난하지 마. 아, 왜 하나만 나와? 이게 말이 돼?
아니 보자마자 좋아했는데 하나
아, 두 개만 더 찾으면 돼요, 두 개.
아 두 개! 그쵸?
어, 두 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두 개만 더 찾으면 돼. 어. 저 희망을 갖고 한번 해봅시다. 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어 다이아다.
와, 일로 와봐!
다이아. 어디.
일로 와봐, 근데.
장난치지 마요.
아, 진짜.
<laughs> 아이.
아, skeleton, skeleton, skeleton 잡아줘, 스켈레톤.
아니 아래 있겠죠.
아직 아래에 있겠지?
예? 만약에 하나 나오죠? 바로 그냥 어?
역시. 자, 간다.
예. 아! 와 진짜 뭐 하냐고요!
아, 나 진짜. <laughs> 와, 진짜 레전드네.
아이 진짜.
와.
아니 삼 연속 일 다이아?
어, 잠깐만, 여기 용암 한번 주변 둘러볼게요. 여기 뭔가 없나?
와. 이거 만약에 마지막 하나 다이아 일 한 개 나오는 거
와. <laughs> 아니지, 마지막에 이제 다이아가 네, 네 개가 한 번에 나와야지.
아 그러면 화가 날 것 같은데요?
저도요.
음. 여기 예.
마크 시, 마크 싫어질 것 같아요.
동굴이 좋네 근데.
어, 동물 여기 좋아. 잘 찾았어.
여기가
그럼 좀 몇 개 없애도 되니까.
아까 또 때 어?
자, 다이아 제발 여기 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좌표가 십삼 여기 있을 법해요. 제발, 제발 나와줘.
나와라.
막혔고 잡을 필요 없어요. 얘는 무시하고 가, 가시면 돼요. <clears throat>
고기 두 개 필요하댔죠? 썩은 고기.
네. 맞던데 여기 조건 별로 안 좋아.
아니 좀비 잡았는데 안 나오네. 어 hi?
어, 여기 오케이. 이쪽에 뭐 더 없어요. 다른 데로 가야 돼요. 좀비 좀비 잡아.
그럼
오케이. 어, 두 개 나왔어.
어!
한 번에. 자, 좋습니다. 다이아 하나만 더 찾으면 돼. 하나만. 근데 궁금하네. 다이아 몇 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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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뭐 이게 네 개 같은데요?
아, 설마. 아!
아! 잠깐만요. 아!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설마 딱 네 개야?
아 아 잠깐만. 저기 장난하지 말고요.
아, 다섯 개네?
아.
와, 이거 한 번에 처음부터 이거 찾았으면 됐잖아요.
와! 아니 이 저기요!
아!
아니 아니 이렇게 한 개씩 주다가 세 번 연속으로 다섯 개를 준다고?
와, 지, 와, 진짜 어이없긴 하네. 저희 이제 다 구했거든요?
갑시다.
여기서 화로 만들고 그 금까지 구워서 갑시다. 보세요. 자, 이제 여, 여러분들, 자, 동굴 부분은 아마 많이 편집이 됐을 거예요.
아.
저희가 지금 거의 한 이십오 분 만에 동굴 탐험을 끝내고 드디어 이제 사과 특집에 걸맞게 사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만들어 볼까요? 저희 이제 <clears throat> 첫 번째 사과는 일단 황금 사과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꺼내고 작업대 하나 여기 설치해 주세요.
네.
여기, 여기 옆에다가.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일단 황금 사과를 만들고요. 자, 이제 첫 번째 사과입니다, 여러분들. 경험치 정도 갖고 온 다음에 첫 번째는 황금 사과를 가운데 두고 여기서 해야죠. 특수 제작. 가운데다가 황금 사과 두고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경험치 사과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경험치 사과. 자, 이거 경험치 사과인데, 자, 이거 능력이 뭘 것 같아요, 능님? 경험치 사과거든요.
어 당연히 경험치가 들어오겠죠? 먹으면?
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경험치병으로 만든 경험치 사과지만 경험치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잘 보세요.
예?
저희한테 굉장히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이거. 자, 사실 비밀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이, 이 엔더 상자에는 이 모든 사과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처음부터.
<gasps> 그 처음부터 이 양사 이 상자를 열지 그랬어요.
자, 아니, 아, 그건 안 되죠. 자, 이거 하나 드릴 테니까 한번 먹어보세요.
<laughs> 아. 예. 자 먹습니다.
네. 오!
우와. 뭐야?
자, 저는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쪽. 자, 먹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투명인간이 돼가지고 동굴을 막 다닐 수 있어요.
와.
이렇게. 저희한테 정말 필요한 능력입니다, 능력. 저희 동굴 못 찾잖아요, 그쵸?
예 맞아요.
자, 그리고 십 초가 디-, 지나면은 원래 그 먹었던 곳 있죠? 먹었던 곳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한번 다시 먹어볼까요? 자, 자, 드셔보세요. 자, 저 이번에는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전 여기
여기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데 돌아오게 돼요.
이야.
방금 느기 때문에 저도 돌아와졌는데 이렇게 제가 먹었던 곳으로. 이게 첫 번째 여러분들 경험치 사과의 능력이고요. 두 번째 한번 사과 만들어 볼까요? 자, 두 번째 사과. 자, 두 번째 황금 사과 미리 만들어 놓자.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여러분들 사실 여기 황금 사과인데 이 황금 사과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여기에 뭐가 필요하냐면요. 어, 이렇게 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오케이?
와 뭐가 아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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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있구나.
어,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경험치병. 아, 반대인가 보다. 자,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만들게 되면은 인챈트된 이제 버프 경험치 사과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거 능력 뭘 것 같아요, 능님?
이 다이아가 있죠.
네.
바로 다이아 잘 캘 수 있는 성급함.
음, 자, 일단 먹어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원래는 어, 기본 아까 처음 온 경험치 사과는 먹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잖아요.
네.
이거 한번 써보세요. 어, 먹어보세요.
어?
자, 저는 많이 좀 가져갈게요. 자, 먹게 되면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간다!
이렇게 들어가지는데 이거는 어, 먹었던 곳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아! 아.
그냥 자기가 어, 있는 곳으로 딱 이렇게 오게 돼요.
저도
이렇게. 이거 다시 드릴게요. 자, 자,
공중 날고 있었는데.
자, 다시 가죠. 근데 이거 있으면 진짜 다이아 금방 찾을 것 같아.
이거 쓰면 뚝딱이죠.
그러니까 우리 맨날 동굴 못 찾으니까 저랑 이제 느기한테는 정말 필요한 사과예요.
진짜.
어, 또 먹고 날라가 그냥 이렇게.
오 가자!
우리 아까 있던 곳 어디야? 저쪽이네. 여기 저쪽으로 이렇게 가면 돼요. 자, 이렇게 가서 어, 풀리기 전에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야, 이거 만능 사과네.
이렇게. 그러면 낙댐 없이 이렇게. 어때요? 자, 이제 세 번째 한번 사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이 김치를 황금 사, 사과에 두르면 되는데 <clears throat> 바로 썩은 사과.
김치.
자, 썩은 사과 한번 이 능력, 일단은 능력 말 한번 꺼내 주실래요?
아, 썩은 사
제가 안장이랑 어, 안장이랑 그 갑옷을 꺼낼게요. 그리고 사과도 일단 좀 여기 해놓겠습니다. 제가 좀 길들여 볼게요.
오. 어 바로 길들여지는데?
이 말은 이제 이, 이 말은 제 말이 됐습니다. 자, 어, 이 친구 굉장히 그거네요.
어?
자,
방금 하트 떴는데?
어, 하트 떴는데 왜, 어, 됐다, 됐다.
어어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제 여기다가 갑옷 입고 이렇게. 자, 이 말은 여러분들 사과를 좋아하죠. 이 말한테 이 썩은 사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딱 주게 되면은 이렇게 좀비말이 되는데, 좀비말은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탈 수가 없잖아요.
뭐야? 야!
탈 수 있나요? 제가 이거는 못 타는 걸로 아는데 이렇게 탈 수 있는 좀비말로 바뀌게 됩니다.
야, 멋진데 좀비말.
어, 좀비말이거든요. 지금 좀비말? 어, 능력은 못 타요. 이거 제 말이기 때문에.
바이.
안녕. <laughs> 타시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 사과인데, 자, 능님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 포션, 그리고 거미눈, 그리고 독감자, 그리고 이제 이 복어, 사과, 이거 합치면 무슨 사과가 나올까요?
어 해산물 사과. <laughs>
어, 아니지, 아니지. 해산물 하나밖에 안 들어갔는데? <laughs> 자, 다시 독포션, 거미눈, 썩은 감자, 독감자, 그리고 복어.
어. 어 램램 얼굴.
<laughs> 하나 진짜 바본가?
<laughs> 예.
아니, 당연히 독사과가 나오겠죠. 독사과.
저기요.
자, 일로 와보세요. 독사과의 능력은 트롤입니다. 트롤. 친구 괴롭히기용.
오.
한번 일로 와보세요. 내려보세요. 자, 제가 이 독사과를 먹을게요. 독사과를 먹고, 전 아파요. 근데 이 독사가 아프죠? 이거를 느기한테 톡 때리면은, 때리고 튀어. 그러면은 제 독사과의 그 아픈 독사과 그 기운이 느기한테로 전이 됩니다. 그래서 느기가 이제 대신 아플 거예요.
자, 지금은 안 아픈 것 같죠? 좀 시간 지나면은 따끔따끔 거릴 겁니다.
전혀 안 아픈데요?
음, 지금은 안 아플 거예요. 한번 기다려보세요.
전혀 안 아픈데요?
자, 능님도 이거 먹, 능님도 이거 먹고 저한테 때려보세요.
바본가?
자, 이제 그러면은 제가 좀 있으면 아플 거예요. 이게 전이가 되기 때문에 아까 제가 그 능님 여기서 그 녹화 준비할 때 잠수 타실 때 제가 몰래 한번 테스트 해봤거든요. 혼자 굉장히 아프시더라고요.
아. 그거 그 진짜 엄청 늦게 들리던데 소리?
어.
탁 하고 한참 지나
어. 그렇죠. 이게 좀 이게 바로는 안 들려요, 여러분들. 이게 조금 늦게 들립니다. 이게 늦게 와요, 반응이. 독이 서서히 몸에 퍼지는데 이게 좀 기다려야 돼, 사실.
네. 빨리 감게 해 주겠죠?
어. <laughs> 자, <clears throat> 이펙트, 자, 느기한테 이펙트 클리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먹고 여기 때리고 하면은 느기한테 느기가 아프거든요, 원래는.
어 원래 피가 검은색 됐는데 갑자기 풀렸어요. 왠지 모르지만.
아까, 아까 녹화 전에 테스트할 때 검은색이었어. 어, 됐다.
어어어 아 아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프게 됩니다.
아.
이제부터는 계속 아플 거예요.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어떻게 그래요 사람이.
저는 이제 약 올리면서 그냥 어, 또 아프네.
아!
어, 방금 아픈 소리 들렸죠, 여러분들? 저는 그냥 말 타고 그냥 도망가면 되는 겁니다.
아 같이 가.
느기는, 느기는 저를 다시 때리지 않는 이상 그 독을 풀 수가 없어요.
아.
저거 보세요.
아 아.
어. 자, 느가 나 때리고 싶지? 나한테 독 다시 옮기고 싶지? 응, 안 돼.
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어, 최신 버전에 추가된 새로운 사과 만들기 여러분들 사과 특집 한번 보여드렸고요.
아.
오늘 영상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더 <laughs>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아.
<laughs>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